안녕, 초급문법 친구들. 집에서 잘 쉬고 있나? 선생님 보고 싶어가지고 선생님 얼굴도 같이 영상에 담아달라고 하는 친구들이 몇몇 있는 것 같은데, 자, 아쉽게도 선생님 얼굴은 보여줄 수가 없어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문제풀이 했었던 거에 대한 해설을 좀 시작해 볼 건데, 일단 지난 시간까지 했던 부분을 제외하고 하는 거라 교재가 지금 50쪽이네요. 여러분 교재 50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41번 문제를 보면은 다음 중 문장 전환이 잘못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으니 올바른 것 제외하면은 잘못된 것 하나가 남겠죠. 자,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4형식 문장을 3형식 문장으로 바꾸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1번 He gave me a personnel. 자, 무조건 사람이 오고 그 다음에는 사물 온다고 했었죠. 그렇지만은 3형식으로 바꿀 때는 그 사물이 먼저 오게 되고 받는 대상 그거가 오는데 그 사이에 이제 전치사가 온다고 했었잖아요. 자, 그렇지만 주는 거니까 누구에게 준다라는 표현에 to. 자, 이거는 맞아요. Made, 만들어준 거예요. 만들어준 건데 누구를 위해? 나를 위해 만들어준 거니까 for이 맞아요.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풀 수가 있어요. 보냈어요. 나를 some food. 음식을 보내줬어요. 나한테. 자, 근데 보내는 거니까 for이 나를 위해가 아니라 나에게 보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to예요. 잘못된 것은 3번이네요. 4번, 5번도 파악은 해볼게요. I bought him a pencil. I bought a pencil for him. 그를 위해 연필을 샀어요. 맞죠? 체크. 자, he brought me a dog. 데리고 와줬어요. 그는 나에게 갖고 왔어요. 나에게. To 맞죠? 자, 이렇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바로 42번과 43번을 볼 수 있도록 해볼 건데, 다음 보기 문장과 형식 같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The homework was made me crazy. Made me crazy. 숙제는 나를 뭘로 했다.
자, 근데 일단 중요한 거는 주어, 동사, me가 뭐예요? 목적어죠. 근데 crazy 품사 뭐예요? 형용사죠. 형용사면은 보어인데 누구를 crazy하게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목적어를 crazy하게 만든 거니까 얘는 OC가 되겠죠. 자, 그래서 몇 형식 문장? 5형식 문장입니다. 자, 아직도 형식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we made it. 우리는 만들었어. 안 되죠. 이거는 그래서 3형식. 우리는 만들었어. 이거를. 자, 2번. 2번은 she will make many friends. 만들 거래. 많은 친구들을. 그래서 얘도 3형식. 그 다음에 3번은 그는 만들 거래. 나에게 팬케이크를. 자, 이거는 그러니까 4형식. 얘를 만들어준대잖아. 나에게. 사람 먼저 오고 사물 뒤에 온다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4번. 4번은 그는 만들어준다는 거지. 만들었다. A hat. 모자를. For me. 전치사 제외하면 3형식인 거죠. 그쵸? 자, 그 다음에 the story made me sad. 자, 여기 하필이면은 뒤에 있는 이 형용사랑 같은 이 sad라는 친구도 형용사네요. 자, 그래서 얘는 5형식. 답은 5번입니다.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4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He studies English very hard. 그는 studies English very hard. 얘도 very hard. 부사니까 생략 생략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삼형식 문장이 되겠네요. 자, 한번 볼게요. 43번 문제. Mr. Lee doesn't look healthy. 그 다음에 I don't hate him. 그 다음에 show me the picture. 그 다음에 he told us his first love story. 5번 Han River runs peacefully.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Mr. Lee doesn't look healthy. Healthy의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네요. 그러면은 감각동사 형용사니까 이형식. I hate him. 이거는 나는 그를 싫어해. 삼형식. Show me the picture. 보여줘 사진을. 자, 그래서 show me the picture.
그 다음에 he told us his first love story. 그의 첫 번째 사랑 이야기를 말해줬어. 우리에게. 그쵸? 이거는 4형식. Han River runs peacefully. Peacefully 제외하고 부사니까 그러면 1형식이네요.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죠? 2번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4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taste는 감각동사이죠. 감각동사 뒤에는 뭐가 오죠? 맞아요. 형용사가 와요. 형용사가 오기 때문에 형용사가 아닌 것들을 파악하면 되겠네요. 자, good. 형용사인가요? 형용사예요. 자, sour 형용사, sweet 형용사, nasty 형용사. Well, well는 품사가 부사입니다. 부사. 부사이기 때문에 4번이 답이 되겠죠. 들어갈 수 없는 것이니까. 자, 그렇다면 45번 볼게요. She felt. 그녀는 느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감각동사니까 feel 뒤에는 무조건 형용사가 와야 돼요. 자, 그러면 sadly, comfortably, happily, busy, sorry 이렇게 올 수 있는데 알맞은 것을 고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sorry, 나머지는 다 뭐다? 부사. 이렇게 풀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중 올바른 문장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I went, 나는 갔다. 어디로? 어디로 갔다라는 to라는 표현이 없네요. 그쵸? 그 다음에 she comes here. 그녀는 여기로 온다. 되고 he stays the hotel. 자, in the hotel. She stays, he stays in the hotel라고 표현을 해야 되고 아니면 at a hotel. 오케이. 그 다음에 he arrived the hospital. 그치? 여기도 he arrived at 라는 표현이 없네요. 그래서 at이 없다라는 거. She graduated Anam Elementary School. She graduated from Anam Elementary School. 이렇게 써야 되기 때문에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푸는 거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50쪽. 50쪽에 있는 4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올바르지 않은 문장은 이라고 되어 있네. 올바르지 않은 문장. He wrote me a letter. 그는 써줬어, 편지를. 자, 말 돼요. 올바르지 않은 거니까. She cooked it for you. 이것도 말 돼요. 맞죠? 그 다음에 Miss Han made it to you. 만들어 준 건데 나에게 만들어 주다? 나를 위해 만들어 준 거니까. 그죠? 그래서 예. 그 다음에 Sam sent you a book. Sam은 보내준 거야. 나에게 책을 되고. I bought some apples for you. 너를 위해 사과를 샀어. 되니까 3번이 답이 되겠죠. 자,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48쪽을 봐야 되는데 48쪽을 보면 자, 48쪽이래. 51쪽이겠죠. Sorry. 48번 문제를 보면 되는데 자, 여기서도 다음 빈칸에 쓸 수 없는 것은 자, looks라는 동사가 있으면 뒤에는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 자, 형용사 단어의 품사를 각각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다 단어의 뜻을 파악하게 되면은 4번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부사입니다. 부사. 자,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빈칸에 알맞은 부가 의문문은 앞에 있는 동사를 잘 봐야 돼요. 자, 그럼 볼게요. Mr. Kim works hard. 자, 동사에 s가 붙었다라는 거는 여기서도 동사에 s를 붙여줘야 돼요. 앞에가 긍정이기 때문에 뒤에는 부정으로 쓰고 주어를 대신하는 대명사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doesn't he가 되겠죠. 자, didn't come이에요. 자, 두 동사의 과거예요. 근데 부정이죠. 그러니까 긍정으로 바꿔주고 Miss Hwang, she라고 바꿔줘야겠네요. Did she? 이렇게. 자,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다음 두 문장의 뜻이 같게 할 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쓰시오라고 되어 있네. If you eat properly. 올바르게 먹는다면 너는 뭐 할 것이다. You will be healthy. 너는 건강할 것이다. 자, eat properly. 올바르게 먹어라. 아니면 너는 뭐 할 것이다. 그치? 아니면이 아니라 그리고가 와야지. 잘 먹어라. 올바르게 먹어라. 그리고 너는 뭐 할 것이다. 그래서 and가 오겠죠. 자, 이어서 다음을 부정문으로 바꾸래요. 부정문 바꾸는 거는 뭐 뻔하죠. 비동사가 오니까, 그쵸? 비동사를 not 붙여가지고 쓰면 되겠네요. People were staying in a line. 그러면은 were만 바꿔주면 되겠네. Were를 뭘로 바꿔주면 돼요? People were not staying in a line. 그래서 weren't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부정문으로 해야 되네요. 비동사니까 비동사를 바꿔서 aren't 부정으로 써야 되니까 there aren't many people.
자, 5번도 마찬가지로 My father was surprised. 자, was를 부정문으로 바꿔서 wasn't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다음 표를 보고 빈칸을 채우시오. 6번. Susan, she is practicing for an hour. Bill, he is practicing for 2 hours. 자, is practicing longer. 누가 더 오래 연습하고 있느냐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who. 그쵸? 에? Who를 왜 이렇게 쓰고 있지? 에? 뭐 하는 거야? Who. 이렇게. Who is practicing longer? Susan or Bill? 했더니 지금 여기서는 Susan, she is practicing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하고 있고 he is practicing for 2 hours. 2시간 동안 하고 있어요. 한 시간과 2시간 누가 더 많이 하고 있어요? 당연히 Bill이잖아. 한 시간 더 하고 있잖아. Bill is practicing longer. 자, 그 다음에 7번 He met his grandparents. 이거를 의문문으로 바꿔주래요. 자, 의문문으로 바꿔주는 거는 원래 주어랑 동사 위치만 바꿔주면 되는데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일반 동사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do동사가 생략되어 있다. 근데 do동사가 생략되어 있지만 하필이면 do동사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상황에서도 이게 과거형이기 때문에 do동사를 과거형으로 바꿔주고, 그래서 과거형으로 바꿔준 did를 쓰고 he 그대로 써주고, 자, do동사를 과거형으로 바꿔줬으니까 뒤에 있는 met의 원형을 써줘야 돼요. Did he meet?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면 돼요. His grandparents, grandparents 하고 물음표 써주면 되겠죠? 자, be동사가 있을 경우에는 정말로 주어랑 동사만 바꾸면 돼요. 자, is there a dictionary? 이렇게만 하고 써주면 끝이에요. 너무 쉽죠? 자, 그러면은 한 문제 더 있었네. 자, she likes chatting. 자, 그녀는 채팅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On the internet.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사만 바꿔주면 돼요. 주어랑 위치를. 자, 근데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어떻게 한다고요? 일반 동사의 do동사를 끄집어내줘야 돼요. 자, do동사 끄집어냈는데 하필이면 현재 시제 s를 나타내는 게 있네요. 그러면은 똑같이 s를 붙여줘야죠. do동사에다가. 그리고 she 그대로 써주고 like는 원형 그대로 써준다고 했죠? 그리고 나머지 그냥 chatting, chatting on the internet 이렇게 쓰면 돼요. 끝. 너무 쉽죠? 자, 그러면은 10번부터 문제를 또 볼 건데 다음 두 문장 뜻이 같게 할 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쓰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If you tell him about it, you will not regret it. 너가 그거에 대해서 말해준다면 너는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Tell him about it.
Or you will not regret it. 아니면 and you will not regret it. 이거일까? 자, 너는 말하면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and. 자, 그 다음에 다음을 부정 의문문으로 고치래요. 부정 의문문. 자, he looks at the stars. He looks at the stars를 부정 의문문으로 만든다라는 거는, 자, 일단 의문문을 만든다라는 거고 부정이라는 거는 not이라는 친구가 붙어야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일단 의문문을 먼저 만듭시다. 똑같이 얘랑 얘랑 위치만 바꿔주면 되잖아. Does he 그대로 쓰고 look 원형 써줘야 된댔죠? At the stars 하고 물음표 쓰면 돼요. 그쵸? 자, 근데 부정 의문문을 써야 되니까 does 앞에다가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Doesn't he look at the stars? 라고 써주면 그게 답이 되겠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비동사랑 주어랑 위치만 바꿔주면 돼. 하지만 is Miss Jefferson tired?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여기에서 부정 의문문이기 때문에 isn't라고 써주면 되겠죠. Isn't Miss Jefferson tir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he stopped, he stopped를 바꿔주면 되는데 stopped는 뭐가 원형이에요? do동사의 stop 이건데 이거를 과거형으로 바꾼 거니까 did he stop in front of the bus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하고 물음표. 근데 부정 의문문이니까 didn't he stop in front of the bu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15번부터 16번 다음 중 흐름상 문법적으로 어색한 단어를 골라 올바르게 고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오케이, summer vacation, 여름방학. Our family was going to go to Jeju Island. 우리 가족은 제주도로 가려고 했었다. But 하지만 I got up too late in the morning. 아침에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났다. Mom said, 엄마가 말했다. Hurry up, 서둘러라. And we will miss the plane. 그리고 우리는 엥? 뭐야? 이상한데? 아, 그래서 이게 이상한 거구나. 서둘러라. 그리고 우리는 비행기를 놓칠 것이다. 그러니까 이 and가 사실 이게 아니라 아니면 우리는 뭐 할 것이다 이거죠. 자, 지난 시간에도 배웠었지만은 뭐 해라, 안 그러면은 뭐 할 것이다 이거가 or이죠.
명령문 or, 명령문 and. 그거 기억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Fortunately, we arrived at the airport on time and got on the plane. 자, 운 좋게도 우리는 도착했어. At the airport, 공항에. On time, 제 시간에. And got on the plane. 그리고 비행기에 탔어요. The beach was so beautifully. 자, 비동사 있는데 여기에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 beautifully 라는 친구가 왔네요. 그래서 beautiful를, beautifully를 beautiful로 바꿔야 돼요. 이렇게. 자, 됐나요? 자, 그럼 이건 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shy, shy 부끄러워하지 마라 이건데 여기서는 이게 형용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나타내는 거는 비동사. Be shy 이거는 부끄러워해라 이거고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don't be shy 부끄러워하지 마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음 문장에서 틀린 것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The ice cream looks deliciously to me. 자, looks라는 친구가 무슨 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자, 감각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형용사. 기억나죠? 자, 근데 형용사인 delicious가 와야 되는데 deliciously라고 썼기 때문에 저거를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뭐야? 이거 14번 안 풀었었어? 그걸 왜 이제 안 말해줘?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정 의문문이기 때문에 was랑 주어랑 바꿔주면 되는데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고 하필은 부정 의문문으로 하는 거였죠, 아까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Wasn't she surprised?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야 되는 분량은 모두 끝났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의 오답 정리한 것과 얼마나 맞는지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